친구야, 진짜 어디 가서 말도 못할 얘기라 너한테만 털어놓는 거다. 나 진짜 미쳐버릴 것 같거든. 하. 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할까? 나는 김현철, 25살. 어디에나 있는 평범한 대학생이야. 적어도 2달 전까진 그랬지. 우리 가족, 진짜 남부러울 거 없이 화목했어. 일밖에 모르시는 것 같아도 자식들한텐 한없이 다정하신 아버지. 항상 따뜻한 밥 해주시는 우리 엄마. 그리고 3살 위 우리 누나, 김은수. 그래. 모든 일은 누나 때문에 시작됐어. 아니, 어쩌면 아주 오래전부터 내 마음 속에서 뭔가가 자라고 있었는지도 모르지. 누나는 나한테 그냥 가족, 그 이상의 존재였어. 어릴 때 동네 골목대장한테 맞고 울면서 들어오면 나보다 더 화내면서 그 자식 찾아가 머리끄덩이를 잡았던 게 우리 누나였고, 수능 망치고 방구석에 처박혀 폐인처럼 지낼 때 아무 말 없이 내 방문 앞에 매일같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랑 음료수 놔두고 가던 것도 우리 누나였어. 세상 누구보다 든든한 내 편, 내 세상의 절대적인 지지자. 그게 바로 우리 누나, 김은수였지. 그런데 말이야, 언제부터였을까? 그 소중한 감정에 뭔가 다른 색깔이 섞이기 시작했어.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하고 오랜만에 본 누나는 뭐랄까, 예전이랑 좀 달라져 있었어. 그냥 예쁘다는 말로는 부족한 어떤 여자로서의 향기가 느껴진다고 해야 하나? 내가 오랜만에 집에 왔다고 누나가 신나서 현관문까지 마중 나왔을 때 나도 모르게 툭 던졌지. 와, 우리 누나 왜 이렇게 예뻐졌냐? 그 순간 누나 얼굴이 새빨개지는 거야. 뭐래? 징그럽게 하면서 내 등짝을 팡 때리는데 그 손길이 왜 그렇게 신경 쓰이던지. 그날 이후였던 것 같아. 자꾸만 누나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게 샴푸 향을 풍기면서 욕실에서 나오는 누나의 모습이라든지, 소파에 나란히 앉아 TV를 보다가 무심코 스친 허벅지의 온기라든지, 그런 사소한 순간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거야. 미쳤지, 김현철. 나 스스로를 얼마나 다그쳤는지 몰라. 정신 차려. 내 누나야. 가족이라고. 이건 그냥 네가 오랜만에 사회에 나와서 여자가 그리워서 그런 거야. 그냥 착각일 뿐이야. 매일 밤 그렇게 되뇌었어. 일부러 여자친구도 만들었지. 그래, 나 여자친구도 있어. 그냥 평범하고 착한 애야.
여자친구랑 데이트하고 손잡고 영화 보고 그렇게 평범한 연애를 하면서 이 미친 감정을 억지로 눌러보려고 했어. 근데 그게 되나? 오히려 여자친구랑 있으면 있을수록 누나 생각이 더 나는 거야. 여자친구의 손을 잡으면서도 누나의 부드럽고 따뜻했던 손길을 떠올리고 여자친구의 웃는 모습을 보면서도 나를 보며 환하게 웃어주던 누나의 얼굴이 겹쳐 보이는 거야. 죄책감에 미칠 것 같았지. 여자친구한테도 미안하고 이런 더러운 마음을 품고 있는 나 자신한테도 혐오감이 들었어. 특히 우리 집 환경이 내 망상을 더 부추겼던 것 같기도 해. 우리 부모님 두 분 다 활동적인 걸 엄청 좋아하셔서 주말만 되면 꼭 어딜 나가셔야 직성이 풀리시는 분들이거든. 등산 동호회다. 부부 동반 여행이다. 그래서 주말엔 거의 항상 누나랑 나 단둘이 집에 남겨지는 게 일상이었어. 그 넓은 집에 단둘이 있다는 사실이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이 미친 감정이 싹튼 후부터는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다가오기 시작한 거야. 일부러 약속을 만들어서 밖으로 나돌았지. 누나랑 단둘이 있는 시간을 피하려고. 하지만 운명은 꼭 내가 피하려고 발버둥 치는 방향으로만 날 끌고 가더라. 그래, 그날도 그랬어. 모든 것이 시작된 그날 말이야. 그날도 토요일이었어. 아침부터 엄마 아빠는 콧노래를 흥얼거리면서 1박 2일로 어디 단풍놀이를 가신다고 신나게 집을 나서셨지. 나는 뭐 늘 그랬듯 여자친구 만나서 데이트하고 올게요 하고 핑계를 대고 밖으로 나갔어. 솔직히 말하면 그날은 여자친구랑 약속도 없었어. 그냥 누나랑 단둘이 있는 게 어색하고 내 스스로가 무슨 짓을 할까 봐 무서워서 도망친 거였지. PC방에서 죽치고 게임만 하다가 저녁 늦게서야 터덜터덜 집으로 들어갔는데 현관에 못 보던 하이힐이 있는 거야. 그것도 엄청 뾰족하고 화려한. 누나 친구 왔나? 생각하면서 거실로 들어섰는데 진짜 입이 떡 벌어지는 여자가 앉아있더라고. 우리 누나랑은 완전 다른 스타일. 머리는 길게 웨이브져 있고 몸에 딱 달라붙는 원피스에 화장도 엄청 진하고 뭐랄까 딱 봐도 난 오는 언니예요 하는 그런 분위기. 솔직히 좀 쫄았어. 그 여자가 나를 보더니 위아래로 슥 훑어보는 거야. 그러더니 입꼬리만 살짝 올려서 웃는데 아, 그 눈빛이 진짜 기분 나빴어. 뭔가 내 속을 다 들여다보는 것 같고 나를 평가하는 듯한 그런 느낌. 누나가 현철이 왔어? 이쪽은 내 친구 민지 하고 소개해주는데 그 민지라는 여자는 나한테 눈길도 안 주고 누나 귀에 대고 뭐라고 속닥거리는 거야.
근데 그 말을 듣는 누나 얼굴이 점점 토마토처럼 빨개지는 게 내 눈에도 똑똑히 보였어. 뭘까? 대체 무슨 얘기를 하길래 누나가 저렇게 부끄러워하는 걸까? 궁금해서 미치겠는데 내가 감히 끼어들 분위기는 아니었지. 나는 그냥, 아, 네. 안녕하세요 하고 대충 인사하고 내 방으로 들어가려고 했어. 근데 그때 내가 무심코 소파 위에 올려둔 물건이 그 여자 눈에 띈 거야. 바로 그날 친구 놈한테 빌린 디카였어. 최신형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꽤 쓸만한 거였거든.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면서 사진이나 좀 찍어주려고 빌린 건데 결국 여자친구는 만나지도 못하고 그냥 들고만 들어온 거지. 그 민지라는 여자가 그걸 보더니 어머, 은수야. 저거 디카 아니야? 잘됐다 하면서 갑자기 눈을 반짝이는 거야. 그러더니 또 누나한테 뭐라고 귓속말을 하는데 누나는 아, 아니야. 됐어 하면서 손사래를 치고 둘이 쑥덕거리는 모습이 진짜 수상했지. 나는 그냥 모르는 척 내 방으로 들어왔어. 근데 방에 들어와서도 계속 신경이 쓰이는 거야. 거실에서 들려오는 두 사람의 웃음소리, 그리고 간간이 들리는 내 이름. 나에 대해 무슨 얘기를 하는 것 같았거든. 한 20분쯤 지났을까? 거실이 조용해지더니 민지라는 여자가 가는 소리가 들렸어. 은수야, 잘 생각해봐. 완전 대박일 거라니까. 하는 알 수 없는 말을 남기고 말이야. 그리고 잠시 후 누나가 조용히 내 방문을 노크했어. 현철아, 자. 아니, 왜? 하고 문을 열었더니 누나가 약간 상기된 얼굴로 서 있는 거야. 그러더니 내가 소파에 뒀던 디카를 가리키면서 물었어. 그거 쓸 줄 알아? 뭐? 대충. 그 순간이었어. 내가 무슨 생각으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장난기가 확 도는 거야. 이 어색한 분위기를 깨고 싶었던 건지도 모르지. 내가 희죽 웃으면서 말했어. 왜? 우리 누나, 오빠가 예쁘게 사진 찍어줄까? 누나는 잠시 망설이는 듯했어. 근데 그 표정이 그냥 싫은 게 아니라 뭔가 부끄러워하면서도 기대하는 듯한 묘한 표정이었지. 그 표정을 보는 순간 내 안에 뭔가가 또 꿈틀거리는 걸 느꼈어. 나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더 세게 밀어붙였지. 에이, 한번 찍자. 내가 모델처럼 찍어줄게. 아, 맞다. 누나 그 옷 입고 찍자. 응. 그 옷. 그래, 그 옷. 그게 모든 문제의 시작이었어. 그 옷이 뭐냐면 아, 진짜. 그 민지라는 친구가 누나 생일 선물이라고 사준 티셔츠였는데 한 번도 입은 걸 본 적은 없었어. 누나가 장롱 깊숙이 처박아둔 걸 내가 우연히 봤었거든. 그냥 흰색 티셔츠인데 뭐랄까, 재질이 엄청 얇고 속이 다 비치는, 그리고 가슴 부분이 엄청 깊게 파인 그런 옷이었어. 솔직히 그걸 처음 봤을 때도 심장이 쿵했었지. 우리 누나가 이런 옷도 있네 하면서. 내가 그 옷 얘기를 꺼내자마자 누나 얼굴이 확 달아오르는 거야. 미쳤어? 그걸 어떻게 입어? 왜? 예쁘기만 하고만. 민지 누나도 입으라고 준 거 아니야? 한번 입고 찍자. 응. 내가 어린애처럼 막 졸랐어. 아, 몰라. 나중에 다시 얘기해. 하고는 휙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지. 그땐 몰랐어. 그 말이 정말로 다시 얘기하자는 뜻이었다는 걸. 누나 친구가 가고 집안에는 다시 정적이 흘렀어. 한 10분쯤 지났을까. 똑똑. 내 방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지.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 누구세요? 하고 바보같이 물었는데 나야 하는 누나 목소리가 들렸어. 들어오라는 말도 안 했는데 문고리가 조심스럽게 돌아가고 누나가 내 방으로 들어왔어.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정말로 숨이 멎는 줄 알았어. 누나가 그 옷을 입고 있었거든. 하, 진짜. 말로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냥 단순한 흰색 티셔츠가 아니었어. 얇고 하늘하늘한 재질은 누나의 몸의 굴곡을 그대로 드러냈고 희미한 방 안 조명 아래 속살이 은은하게 비치는 것 같았어. 그리고 문제의 그 깊게 파인 브이넥. 누나가 숨을 쉴 때마다 아찔한 그림자가. 아, 진짜 미치겠네. 나는 침대에 걸터 앉아 있다가 그대로 굳어버렸어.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누나만 쳐다봤지. 누나는 그런 내 시선이 부끄러운지 시선을 어디에 둬야 할지 몰라 하면서 손가락만 만지작거리고 있었어. 얼굴은 아까보다 더 새빨갛게 달아올라 있었고 그 모습을 보는데 내 머릿속에서 이성의 끈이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어. 와, 진짜 예쁘다, 누나. 나도 모르게 진심이 튀어나왔지. 누나는 내 말에 고개를 살짝 들고 나를 쳐다봤어. 그 눈빛에 원망과 부끄러움, 그리고 약간의 기대감 같은 게 뒤섞여 있었어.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내가 완전히 미쳐 날뛰기 시작한 게. 나는 벌떡 일어나서 디카를 집어들었어. 자, 누나. 여기서 봐. 조명 좋네.
하면서 누나를 침대 앞에 세웠지. 그리고 셔터를 누르기 시작했어. 처음에는 그냥 평범하게 시작했어. 자, 웃어봐. 치즈 물결표 V 한번 해봐. 근데 사진을 찍으면 찍을수록 뷰파인더 너머로 보이는 누나의 모습에 점점 더 빠져드는 거야. 누나, 다리 한번 꼬고 앉아볼래? 그게 더 섹시해 보여. 내가 무슨 정신으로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 근데 더 미치겠는 건 누나가 내 말을 순순히 따랐다는 거야. 침대 끝에 걸터 앉아 다리를 꼬는데 짧은 반바지 아래로 드러난 허벅지가, 아, 안 되겠다. 나는 정신을 못 차리고 온갖 포즈를 다 시켰어. 누나, 허리 한번 숙여볼래? 머리 넘기는 것처럼. 누나가 머리를 쓸어 넘기며 허리를 숙이는 순간 그 티셔츠의 브이넥이 아슬아슬하게 벌어지는 걸 보고 진짜 현기증이 날 뻔했어. 찰칵, 찰칵, 찰칵. 셔터 소리만이 방 안의 정적을 깼지. 공기는 점점 뜨거워지고 내 이마에는 식은땀이 흘렀어. 얼마나 지났을까? 메모리 카드가 꽉 찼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뜨고 나서야 우리는 미친 듯한 사진 촬영을 멈췄어. 둘 다 숨을 헐떡이고 있었지. 어색한 침묵이 흘렀어. 나는 괜히 찍은 사진을 확인하는 척하며 모니터를 들여다봤고 누나는 말없이 일어나 자기 방으로 돌아갔어. 잠시 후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나온 누나가 내 방으로 다시 왔어. 사진 잘 나왔어? 어? 어? 뭐? 나는 제대로 대답도 못했지. 둘 다 뭔가에 홀렸다가 막 깨어난 사람 같았어. 피곤이 몰려왔지. 누나가 내 침대에 털썩 눕는 거야. 아, 피곤하다. 잠깐만 누워있을게. 나도 그 옆에 나란히 누웠어. 그냥 그렇게 아무 말 없이 천장만 바라봤지. 그러다 스르르 잠이 들었나 봐. 얼마나 잤을까? 뭔가 이상한 느낌에 잠에서 깨기 시작했어. 꿈을 꾼 것 같기도 하고, 몸은 나른하고 몽롱한데 아랫도리에 묘한 열기가 느껴지는 거야. 눈을 제대로 뜨지도 못하고 있는데 옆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어. 누나가 깬 모양이었지. 나를 깨우지 않으려고 조심조심 일어나는 것 같았어. 근데 그때였어. 누나가 내 옆에서 몸을 일으키려다가 균형을 잃었는지 살짝 휘청했어. 그리고 누나의 손이 내 허벅지 위를 스치고 지나가더니, 아, 진짜 이걸 어떻게 말해야 하냐. 네.
똘똘이 위에 정확히 닿은 거야. 그것도 아주 똘똘하게 성이 나 있는 상태였지. 그 순간 정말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어. 잠이 확 달아났지. 나는 숨을 멈췄어. 죽은 척, 자는 척했지. 심장이 미친 듯이 뛰어서 당장이라도 터져버릴 것 같았어. 누나가 얼른 손을 뗄 줄 알았어. 어머, 미안 하면서. 근데 누나가 가만히 있는 거야. 내 것 위에 손을 올린 채로 그대로 멈춰 있었어. 1초, 2초, 3초. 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지. 미칠 것 같았어. 숨도 못 쉬겠고 온몸은 돌처럼 굳어버렸어. 근데 그때 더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 누나의 손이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한 거야. 처음에는 그냥 살짝 스치는 정도였어. 실수인 척하려는 건가 싶었지. 근데 점점, 점점 더 누나의 손길이 대담해지는 거야. 위아래로. 하. 더 이상은 말 못하겠다. 나는 정말 터져버릴 것 같았어. 숨이 막히고 머릿속은 하얗게 변하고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큰일이 날 것 같았지. 근데 바로 그 순간 모든 것이 터지기 직전에 누나가 갑자기 손을 휙 떼는 거야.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조용히 일어나서 방을 나갔어. 쾅 하고 닫히는 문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지. 나는 그대로 굳어버렸어. 방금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꿈인가? 현실인가? 한참 동안 멍하니 누나가 나간 방문만 응시했어. 머릿속은 온통 물음표로 가득했지. 대체 뭐였지? 누나는 왜 그랬던 거지? 내가 자는 줄 알고 장난친 건가? 아니면 설마. 화가 난 것 같기도 하고, 부끄러운 것 같기도 하고, 심장이 터질 것처럼 두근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내 감정조차도 뭔지 모르겠는 완전한 혼돈 상태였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어. 뭐라도 물어봐야 했어. 이게 꿈이 아니라는 걸 확인해야 했고, 누나의 진짜 마음이 뭔지 알아야만 했어. 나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심호흡을 한번 크게 하고 누나 방으로 향했어. 쿵, 쿵, 쿵. 내 심장 소리가 복도를 울리는 것 같았지. 누나의 방문 앞에 서서 한참을 망설였어. 문고리를 잡았다가 놓았다가 수십 번을 반복했지. 무슨 말을 해야 할까? 누나, 아까 그거 뭐야? 라고 물어봐야 하나?
혹시 나 좋아해? 라고 돌직구를 던져야 하나? 머릿속이 터질 것 같았어. 에라, 모르겠다. 나는 눈을 질끈 감고 방문을 두드렸어. 똑똑. 나야. 대답이 없었어. 방 안에 없는 건가? 아니, 분명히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다시 한번 노크하려고 손을 드는 순간 문이 벌컥 열렸어. 누나가 서 있었지. 얼굴은 붉게 달아올라 있었고 눈은 살짝 젖어 있었어. 방금 운 사람처럼. 그 모습을 보는 순간 나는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지 다 잊어버렸어. 그냥 그게 누나 하고 바보처럼 우물쭈물했지. 그런 나를 보며 누나가 한숨을 푹 쉬었어. 그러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지. 들어와. 누나 방에 들어서는 순간 묘한 긴장감이 우리 둘을 감쌌어. 아까의 일 때문인지 서로 얼굴도 제대로 쳐다보지 못하고 어색하게 서 있기만 했지. 누나는 침대에 걸터 앉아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고 나는 그런 누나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머뭇거리고 있었어. 그때였어. 누나가 천천히 고개를 들더니 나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어. 결심한 듯한, 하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현철아. 응. 나. 너 좋아해. 순간 나는 내 귀를 의심했어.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멎는 것 같았지. 뭐라고? 방금 뭐라고 한 거야? 누나가 나를 좋아한다고? 뭐라고? 겨우 입을 뗀 내 목소리는 바싹 말라붙어 있었어. 누나는 눈을 질끈 감더니 다시 한번, 하지만 더 또렷하게 말했어. 좋아한다고? 김현철. 언제부터였는지 모르겠는데 너를 남자로 좋아하게 됐어. 누나의 고백에 나는 머릿속이 하얘졌어. 사실 나 역시 누나를 여자로 생각했던 순간들이 있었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고백을 들으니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알 수가 없었어. 누나. 하지만 우리는 겨우 정신을 차리고 말을 꺼냈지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말끝을 흐렸지. 누나는 슬픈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 알아. 우리는 남매잖아. 안 되는 거라는 거 나도 알아. 하지만 나도 어쩔 수가 없어. 네가 자꾸 눈에 들어오고 신경 쓰이고 좋아하게 되는 걸 어떡해. 누나의 눈에서 기어코 눈물이 흘러내렸어. 나는 그런 누나를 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
동시에 억눌러왔던 내 안의 감정들이 폭풍처럼 휘몰아쳤지. 어떻게 해야 하지? 우리는 남매인데. 이건 잘못된 건데. 머릿속의 이성은 계속해서 경고음을 울렸지만 내 몸은, 내 마음은 이미 답을 알고 있었어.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도 전에 나는 본능적으로 누나에게 다가갔어. 그리고는 망설임 없이 우는 누나를 내 품에 와락 끌어안았지. 울지 마, 누나. 내 품에 안겨 가늘게 어깨를 떠는 누나를 달래주는 것 말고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 누나의 떨리는 숨결이, 뜨거운 눈물이 내 가슴팍을 적셨어. 그런데 이상하게도 누나를 안고 있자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꼈어. 마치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내 반쪽을 찾은 것처럼. 더 이상 내 마음을 숨기지 않기로 결심했어. 이 순간만큼은 이기적이고 못난 놈이 되더라도 내 마음에 솔직해지기로. 나는 숨을 크게 들이쉬고 마침내 내 마음을 고백했어. 나도 누나 좋아해. 내 고백에 누나는 놀란 듯 동그래진 눈으로 나를 올려다봤어. 알아. 안 되는 거라는 거. 우리가 남매라는 거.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손가락질할지 다 알아. 하지만 나도 어쩔 수 없어. 누나를 좋아하는 내 마음을 더 이상은 부정할 수가 없어. 나는 그런 누나의 차가운 손을 잡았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당장 내일 어떤 시련이 닥칠지 몰라. 하지만 적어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우리 마음에 솔직해지자. 나는 누나의 손을 잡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누나의 얼굴에 내 얼굴을 가져갔어. 그리고 떨리는 누나의 입술에 조심스럽게 입을 맞췄지. 차가웠던 누나의 입술에 따스한 온기가 돌기 시작했어. 처음 느껴보는 감정에 우리는 세상 모든 것을 잊고 서로에게 더욱 깊이 빠져들었지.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야 우리는 숨을 고를 수 있었어. 사랑해, 현철아. 누나의 고백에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 그저 누나를 더욱 꽉 끌어안을 뿐이었지. 우리의 앞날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는 아무도 몰라. 하지만 적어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우리는 세상 누구보다 행복했어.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우리는 다가올 미래를 향해 조심스럽게 첫걸음을 내디뎠지. 하지만 이 행복이, 이 위태로운 평화가 언제까지 계속될 수 있을까? 바로 다음 날 아침, 현관문 도어락이 해제되는 소리가 들리기 전까지는 우리는 아무것도 몰랐다.